자, 지금 네, 통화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성님.
네, 안녕하십니까, 정한국 선수.
아, 네, 반갑습니다. 육수라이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 방송 중이고요.
네, 저도 방금 이제 수업이 아니라 운동 다 끝나고, 네, 이제 차 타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늦게 축하받은 것 같은 중인데.
<laughs> 계속 축하드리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승리하시고 좀 어떤 시간을 보내셨나요?
새봄이랑 좀 시간을 못 보내가지고, 육아, 근데 평일에는 보통 수업 다 봐가지고, 거의, 근데 새봄이 다 본다고 그냥 바쁘게 <laughs> 육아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분유 버프가 좀 요번에 제대로 이게 좀 돌아갔나요? 분유 버프가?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 같고, 분유 버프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힘이 좀 있었죠? 아무래도. 무조건 있었습니다, 무조건.
아, 이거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들어오실 때, 입장하실 때 그 비장함이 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서 좀 설레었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 비장함이 아마, 이제 수부타이 선수랑 붙는다고 생각하면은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예.
이게 뭐랄까, 블랙컴뱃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제 격투기 경기를 다 보시는 분들, 이제 수부타이 선수를 이제 난딘 에르덴, 이제 오카 선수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마 보고 겁을 안 낼 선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그래. 근데 저는 이제 좀 경기를 보다 보니까 그 슬로스전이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좀 있었나요?
네네.
그 준비한 느낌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거든요.
준비한 느낌은, 아니 뭐, 준비하는 건 그렇게 달라질 건 없고, 이제 전략적인 건 좀 다르긴 했거든요.
네.
이제 초반에 이제 제가 준비했던 게 들어간 것도 있었고, 이제 차이노 관장님이랑 이제 이야기했던 이제 제 그 전략은 사드론이라고 했거든요. 사드론.
네네. 요즘 사드론 유명하죠. 예.
이노 형하고 이제 차이노 관장님하고 이제 이야기하면서 그거를 조금 많이 준비했었죠. 원래 처음 오버핸드 훅이 있었거든요.
네네.
네, 그거를 이제 약간 사드론 전략으로 가져갔었는데 휘청했었거든요. 처음에 맞은 거 보면은 이제 그거로 이제 가져가면서 슬로스전 때는 조금 다리를 쓰는 거였고,
그니까 맞아요.
이제 난딘 형님은 같이 밀리지 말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보면서도 왜 다리는 안 쓰시지? 뭔가 좀 공격적이신데 다리는 안 쓰시지? 이 생각을 하긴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원래 처음 마인드는 근데 같이 싸우는 거였어가지고 기회를 보고 이제 넘어뜨리자, 이번에 준비했던 그 takedown을 넘어뜨리자 이거였긴 했거든요.
그래갖고 그 라운드마다 다 넘기셨잖아요.
네네.
그게 또 좀 재밌었던 게 이제 하체를 거는 듯 하면서 상대가 거기에 반응하니까 이제 롤링해서 넘겨버리는, 다 똑같이 비슷하게 넘어갔었거든요.
네네.
그것도 좀 준비된 전략이었나요?
네, 그래, 그것도 이제 준비된 전략이었죠. 다 준비된 거긴 했어요. 네. 수부타이 선수가 이런 레슬링식 takedown은 엄청 잘 안 먹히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네.
이게 원래 월클 선수들한테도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이제 레슬링식 takedown 방어도 잘하시고 했었기 때문에 그런 류의 takedown을 원래 쓰는데 그런 류의 takedown으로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날은 다 성공적으로 grappling으로 끌고 갔다고 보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후기 영상에도 올렸었는데 좀 많이 편집을 하긴 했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2라운드 때 뭔가 좀 소강 상태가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아, 왜 공격 안 해? 이제 좀 들어가야 되는데 하고, 이러면은 좀 뭐 큐리전 양상으로 가지 않나 하고 걱정을 했었단 말이에요. 제가 보다가.
아하하하, 네네네.
근데 이제 제가 나중에 여쭤보니까 그것도 전략이었다고 하셨는데 맞나요?
네네. 그 뭐지? 체력을 조금 아끼고 3라운드에 넘어뜨리자는 생각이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1라운드에 똑같이 이제 넘어뜨렸으니까 이제 3라운드에는 이제 거의 마지막 라운드니까 똥인까지 다 써서 넘어뜨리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레슬링식 takedown 또 하자는 생각이긴 했거든요.
네네.
예, 근데 이제 레슬링식 takedown이 아니라 그냥 원래 생각했던 1번 takedown에 그런 takedown에 다 넘어가서 그냥 거기서 끝났던 겁니다, 그냥.
아, 그리고 이제 또 마무리하기 전에 코브라 트위스트가 살짝 이제 걸렸었어요. 아, 근데 그게 너무 아쉬웠거든요.
네네네, 이제 twister.
좀 멋있게 마무리 될 뻔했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블랙컴뱃 최초 twister가 될 뻔했는데, 예, 뭐, 아, 아쉽죠.
<laughs>
아무래도 이게 쓰기 힘든 기술이거든요. 이제 twister란 기술 자체가 이제 이해도가 조금 없거나 이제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나야지 쓸 수 있는 기술이라 가지고 좀 못 써서 아쉽긴 한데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지금 또 시청자님 분께서 또 이제 질문 하나 해주셨는데, 그 오카 선수가 그 카밀과의 경기에서 grappling 약점이 너무 드러났다.
아, 네네네.
그래서 혹시 요번에 grappling을 준비하신 거냐? 라고.
근데 이제 카밀 선수나 이제 난딘 에르덴 형님께서 이제 다 경기를 하신 거 보면은, 자, 넘어진 선수들 보면은 다 월클 선수들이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레벨이 많이 큰 선수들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사람들한테 넘어가서 깔려 있어서 그런 거지 넘어뜨리기 힘든 사람입니다.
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입으로 좀 얘기하기 좀 그런데.
<laughs>
아닙니다. <laughs> 참 아닙니다. 제 입으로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넘어뜨리는 걸 대단하다고만 조금만 생각해 주십시오.
아, 그리고 또 경기 끝나고 재밌었던 게 여기 정아님도 오카 찡찡이 이렇게 재밌다고 하셨는데 오히려 저는 좀 즐거웠어요.
네네.
이제 패배한 선수가 오히려 막 정한국 선수한테 장난도 치고 막 엥, 엥 막 이렇게 했는데 어떠셨나요?
네네.
경기 끝나고 두 분은?
아, 근데 이제 수부타이 형님은 그 뭐랄까 앞에서는 막 욕하고도 막 하셨지만은 그 딱 그냥 진짜 비즈니스였던, 아 이게 이런 얘기 아 그냥 비즈니스였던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다 핸섬 하시고 수부타이 선수 소문을 들으시면 알겠지만은 다 엄청 그래도 멋있는 사람이에요.
예, 예.
그 뭐 왈가불가 막 싸우고 막 추잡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저는 원래부터 조금 리스펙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몽골 선수들은 많이 리스펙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경기 때는 당연히 죽자 살자 하지만은 뒤에서야 뭐 다 핸섬하게 했었습니다.
네, 그때
그냥 뭐 그런 게 없었어요. 예.
맞아. 그리고 오카 선수도, 아니, 수부타이 선수도 인스타에 막 정한국 선수랑 싸울 수 있어서 뭐 좋았고 고마웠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경기가 끝나고 오히려 그런 모습이 좀 기분이 좋았어요.
네네네. 저도 좋았습니다.
이게 뭔가 패배했음에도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좀 재밌게 풀어나가고 이렇게 사람들 기분 좋게 재밌게 해주는 그런 쇼맨십? 네, 그런 부분이 저는 좀 좋았던 것 같고, 어떤 분께서 이제 세범이도 나중에 혹시 운동이나 MMA 하고 싶다고 하면, 그러니까 다른 운동이라도 혹시 시키실 생각이 있으신지, 왜냐면 운동 선수로서 지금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관장님이면서.
네네. <laughs> 아, 저는 이 운동 자체가, 이제, 뭐, 저는 진짜 좋아서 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세범이도 좋아하면은 시켜야죠. 아, 근데 저는 운동은 시킬 것 같아요, 무조건.
오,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뭐 직업으로 삼아라가 아니라,
호신이나 뭐 몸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몸을 위해서도 그렇고, 이제, 아, 호신적인 그런 것도 그렇고, 운동하는 사람이 확실히 정신적으로나 이제 육체적으로나 이게 좀 뛰어나, 그, 사람을 많이 올려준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거를 해서 막 뭐 그런, 아니, 저는 정신 수양의 개념이 좀 크다고 생각해가지고 이게 무도의 느낌으로 접근하는 걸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역시
그래서 운동을 시키지만은 직업으로 삼아라는 아닙니다.
네,
뭐 본인이 직업으로 삼고 싶으면 하는 거죠, 그건.
이제 뭐 한다고 하면은 뭐 말릴 생각은 없다. 그리고 이제 정신 건강이나 삶을 위해서는 운동은 했으면 좋겠다.
네.
이런 말씀이시고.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예.
자, 모든 분들이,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저희 체육관 등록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
이런 무도들 있잖아요. 무도들, 스포츠들.
네네.
을 하는 게 저는 무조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아니, 그리고 아까 어떤 분께서 또 말씀하신 게 저희 차이노 관장님을 세컨으로 꼭 같이 가라. 어?
네네.
정한국 선수가 엄청 말을 잘 들었다고.
<laughs> 아, 근데 뭐 큐리 전 때는 다시 기회가 오면은 다시 붙잡으러 가야죠. 그냥 그거밖에 없습니다.
아니, 왜냐면 사실 이게 그냥 제가 그때도 승리하시고 나서 개인적으로 드렸던 말씀인데, 이제 지금 난딘 선수를 잡았고, 좀 이게 아쉽지만 직소 선수가 패배를 했어요.
예.
그것도 이제 머큐리 선수한테. 그러면은 정한국 선수가 복수하고 이야기도 되고, 또 이제 지금까지 타이틀을 도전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러면 조금 스토리가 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나요?
아, 네네.
revenge call-out도 되고 타이틀전 갈 수도 있고.
아, 뭐 욕심은 나죠. 욕심 나는데 모든 게 될 사람들은 뭘 해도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막 그렇게 욕심은 나지만은 뭐 하고는 싶죠. 하고는 싶은데.
플라이급이나 이런 거 보면은 스토리로 언쟁을 엄청 하잖아요.
네네네.
자기들 경기 하나라도 매치 성사 하려고.
네네.
그리고 헌터 선수랑도 한동안 막 하셨었잖아요.
네네네네.
저는 그거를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안 할 수도 있겠지만 머큐리 선수를 좀 콜 아웃하고 하면서 또 본인께서 만들어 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해야죠. 해야죠. 근데 이게 블랙컴뱃 팬들은 그런 스토리를 또 좋아하시니까, 예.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제가 좀 약하긴 한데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먼저 한번 스토리, 지금도 스파이시님, 다크님도 말하는 게 겸손하면 밀린다. 스토리 라인을 만들어야 된다 이러는데 딱 말씀하신 대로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아까 저희 다크님이 얘기하신 게 제가 아까 오카 선수 넘어뜨린 거 다 이제 대단한 선수라고 막 말씀하신 거를 또 놀리려고 하신 걸 읽어달래요.
네.
오커를 넘어뜨린 건 대단한 선수들만 넘어뜨린 거다. 고로 나는 짱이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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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아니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러니까 뭐 이제 댓글들 보면은 막 엄청 이제 난딘 선수를 폄하하는 글들이 많거든요.
예, 예, 예. 아이, 그렇죠, 그렇죠.
뭐 반쪽짜리 선수나 약간 이런 폄하하는 글들이 많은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이게 오카 선수가 그렇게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이, 그렇죠.
이게 사람들이 너무 너무 그렇게 약간 얘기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아 근데 아 씨.
아, 근데 대단한 선수죠. 그래서 또 그만큼 이슈되는 매치였고, 또,
근데 그렇게 하면서 제가 올려치기 돼버리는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아이, 장난치시는 거예요. 이분들 장난. 저도 아까도 한참 놀림 받았어요.
<laughs>
<laughs> 아이, 그리고 누가 이제 장난삼아, 벤츠, 양감독 TV에서도 또 벤츠드님 언급하지 않았나요? 먹방?
아, 네네네.
근데 누구는 그러더라고요. 혹시 찌양하고도 맞대결 가능하냐.
아, 저는 언제든지 이제 그런 분들이 합방해주면 준비는 돼 있습니다.
아, 그리고 햄버거 최대 몇 개 먹는지 궁금하다는 분도 계시거든요.
아, 그때 상수 형이랑 그렇게 막 대결했을, 상수 형이랑 이제 동록이 형이랑 이렇게 대결을 했을 때 막 다 10개 이상씩 먹었거든요.
그쵸. 예. 다 봤어요.
근데 솔직히 막 어느 정도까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한 10개까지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와.
근데 제가 제 용량이
와. 그때 11개인가 12개 먹지 않았나요? 남은 거 또?
11개 먹었을 겁니다.
그쵸.
그때 경록이 형이 8개에서 이제 8개인가 7개에서 그거 하고 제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세레모니로 하나 먹다가 방송이 끊겼거든요.
응, 응. 맞아. 아, 맞아. 봤어요.
네, 11개 먹었던 걸로 아는데 그때 근데 더 먹을 수 있었어요. 제가 볼 때 억지로 먹으면은.
와, 대단하십니다.
<laughs> 근데 <laughs> 이게 확실히 먹방하는 사람 진짜 대단한 게 저는 근데 이거 먹다 보니까 먹을 수 있는데 물리는 거 있잖아요.
응, 응. 예.
그러니까 그때 치즈버거랑 불고기 버거 먹었는데 와 이거 만약에 치즈버거 하나만 먹는다, 불고기 버거 하나만 먹는다 이러면은 와 이거 진짜 제가 볼 때는 그냥 섭취하는 거거든요.
아, 아, 아. 응.
이게 음식을 먹는다는 그런 것보다.
네, 네, 네.
저는 언제든지 먹방 대결도 준비돼 있습니다.
아니, 안 그래도 오늘인가, 오늘 올라온 건가요?
<laughs>
그 먹보정의 첫일? 어제였나요?
그거 그냥, 요즘에 너무 안 올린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올라왔더라고요.
네네, 그냥 와이프랑 있다가 이거 먹방 찍을까? 약간 이러면서 찍은 거라 가지고.
음, 음. 어.
예.
이제 또 자주 기대해도 되나요?
아, 먹방이요?
음, 음,
모를 수도 있는데 삶이 엄청 바쁘거든요.
음. 네, 네.
제가 수업이 하루에 5개가 있어요.
아우, 네, 네.
월화수목금. 그것도 그거고 제 운동도 하고 그리고 새봄이도 봐야 되고.
음. 아, 그쵸.
예, 평일에는 진짜 시간이 아예 없어요. 평일에는. 그리고 이제 이런 영상을 찍겠다는 생각으로 찍으면은 일처럼 되면은 진짜 못 찍을 것 같은 거예요.
맞아. 재미가 없어지잖아, 맞아.
찍기 싫어서. 예. 그래가지고 조금 약간 시간이 날 때마다 조금씩 찍겠습니다.
음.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편집이 다 와이프가 합니다. 그리고 예, 와이프가 하셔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거지.
그니까요. 예, 예, 예. 지금 잠은 자시냐고, 어우, 너무 미쳤다고, 어떻게 그렇게 하시면서 자기 운동까지 하냐고 막 이러시네요.
근데 이게 가장의 무게가 <laughs> 아니 근데 그것도 있고 이게 뭐랄까 세상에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응. 아, 음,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이것보다 더 열심히 사람들, 저보다 부유한 사람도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사람들을 보고 더 열심히 사는 겁니다. <laughs> 예.
멋있습니다. 역시 아빠의 힘이 또 추가가 된 거죠.
아니, 예, 분유 버프가 추가됐습니다. <laughs>
예, 아까 또 누가 하셨던 질문인데 또 혹시나 월장에서 두 체급 할 생각도 있으신지,
네, 월장에도 뭐라고요?
두 체급 이제 라이트랑 웰터도 혹시 생각 있는지.
웰터. 저는 근데 이 옛날 때부터 이런 소리를 했거든요. 옛날 때부터.
음, 음, 음.
예, 격투기의 본질은 강해지기 위함이 좀 커가지고
음, 음,
진짜는 이게 좀 얘기하면 진짜는 헤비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헤비급. 저 옆에서 들었어요.
진짜는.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헤비급에서 이제 헤비급이 좀 진짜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아, 진짜 마지막 은퇴전은 진짜 무제한급으로 한번 뛰어봐야지 않나 스스로는 막 생각을 해봐요, 스스로는.
음, 음. 네. 아,
근데 솔직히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그냥 그렇게 스스로 생각은 합니다. 근데 본질은 언제든지 올라갈 수도 있고 <laughs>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한번 그래도 음. 근데 내려가는 건 그럼 어떨까요?
언제든지.
혹시 페더급은 이젠 힘들까요?
아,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페더급은 1년에 한 두 번 경기 뛴다고 생각하면 뛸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예, 예. 아, 집중해서 뛰면?
아, 근데 진짜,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수분 감량을 안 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감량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수분 감량을 진짜 거의 아예 안 해요. 거의 안 한다고 보면 돼요.
네.
안 한다고.
음,
거의 해봤자 1kg인데 이번에도 그렇지만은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거의 런닝을 갖다가 하루에 40km씩 뛰었거든요.
네. 네.
그냥 마라톤 했어요, 스스로.
와, 와.
거의 10일 동안 거의 한 300km 뛰었을걸요. 300, 400km.
음, 음.
그렇게 생각하면은 페더급도 갈 수 있지만은 제 몸이 다상하기 때문에, 그리고 기량도 그렇게 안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음, 음, 음.
기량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기량이.
음, 음, 음.
네, 페더급은 아마 안 갈 겁니다. 아, 아마가 아니라 안 갈 겁니다. 예.
아니, 그, 원래는 자전거였는데 요번에 런닝으로 그럼 바꾸신 거예요?
런닝, 근데 이제 자전거 타고 런닝도 해봤는데, 아, 확실히 요즘 런닝 붐이잖아요.
네. 네.
런닝이 왜 붐일까도 생각해봤는데, 제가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laughs> 들어가요, 돈이.
음, 네. 어, 그래요?
아, 자전거 체인값도 그렇고, 바퀴값도 그렇고, 그리고 이게 자전거 타다 보면은, 제 거는 100만 원짜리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100만 원짜리였는데, 이게 원래 자전거 타는 사람들 100만 원, 100만 원 또 아니거든요.
맞아요. 예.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맞아.
근데 이게 그 위에 게 보이는 거 알아요? 100만 원짜리 타다 보면은.
그럼 욕심 나죠.
예, 그 다음 거 이제 막, 그 다음 거 막 계속 보이는 거예요.
맞아.
아, 이거 타고 싶은데, 이거 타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뭐 돈도 들어가고, 그런 것도 있고, 그래가 장비 욕심 때문에 이거를 내려놓고, 그냥 런닝이 진짜 가성비 운동입니다.
음, 음. 아, 아, 효과도 좋고.
신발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뛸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냥 다시 런닝으로 돌아왔죠.
음, 음.
근데 둘 다 섞으려고요. 자전거도 타고 런닝도 하고.
음. 무릎은 괜찮으세요? 이제 런닝 너무 많이 하면 또 무릎이 또 무리가 가는데.
아, 근데 그거는 근육이 완성되지 않은 사람들이 했을 때 그렇게 무리가 가는 것 같은데 저는 좀 완성이 돼 있나 봐요.
아, 아,
이런 장거리에 대한 그런 운동이.
오.
근데 아직까지는 무릎에 대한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하루에 40km. 와.
아, 근데 막 그 뭐라 해야 되나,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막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뛰진 않아요. 그 페이스가.
아, 속도 적당히.
전 그냥 다이어트 목적으로 뛰는 거기 때문에 진짜 속도가 느리거든요.
예.
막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페이스가 빠르진 않고 거의 10km 1시간 잡고 뛰거든요.
네네.
1시간 잡고.
네.
그러니까 페이스가 기록주가 있고 감량주가 있는데 감량주에서는 그렇게 페이스가 빠르게 뛰진 않습니다.
네.
진짜 느리게 뛰어요, 느리게.
그러니까 뭐 거의 회복하면서 뛰는 부분도 있네요. 좀 감량도 하고.
그렇죠. 그냥 순수 다이어트를 위해서 러닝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 일단은 질문을 일단 한 거는 저도 다 했고, 혹시나 일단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있으실까요?
네, 먹보정 정한국 그냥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가 이런 진부한 얘기밖에 잘 못합니다. <laughs> 예, 이게 뭔가 이게 이슈가 될 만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이, 너무 재밌습니다. 아니, 안 그래도 돼요. 괜찮아요.
<laughs> 그냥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아, 네. 그리고 또 여기 또 팬 한 분이 햄버거 쿠폰을 보내주신 적이 있다는데 기억이 나시나요?
예. 아, 네네네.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사람들이 햄버거 쿠폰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아, 기억은 납니다.
<laughs> 네.
예. 이게 막 19 보고도 보내주시고, 막 기프티콘도 막 보내주시고, 그리고 인스타에 그렇게 막 쿠폰을 계속 막 보내주시거든요.
아, 네네. <laughs> 예, 예.
진짜, 아, 그런 거 진짜 다 기억에 남고 항상 감사합니다, 진짜. 예.
아, 그리고 저도 마지막으로 오늘 통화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선물로 이렇게 제가 세컨티 구매를 희망했는데 또 저를 늘 좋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선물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도 나온 얘기지만 블컴은 결국 자기가 만들어 가잖아요. 이제 성혁이나 형민이한테도 막 이렇게 저렇게 해라 얘기, 감히 이제 팬으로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 전에도 얘기하셨잖아요.
네네네.
호위무사. 저기 직소 형의 호위무사였는데 이제 그 본질을 좀 하러 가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조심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감히 팬으로서 또 정한국 선수 팬으로서 머큐리를 언급하고 이제 콜아웃하고 해서 한번 스토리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뺏으러 가야죠. 나중에.
팬들도 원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네.
알겠습니다.
네.
조만간 한번 쪼개로 가보겠습니다.
네. 아, 기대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통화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윤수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봬요.
팬분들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통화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미리 연락을 안 해가지고 이게 많은 분들이 참여 못해. 그래도 좋지 않나요? 딱 저희끼리 함께 대화 나눌 수 있어서 좋지 않았나요? 음? 어떠셨어요?
아이, 정한국 선수랑 저랑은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맞아. 근데 저도 저번에 정한국 선수 시합 승리하고 축하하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니, 이제 명분이 생긴 것 같다. 저번에 좀 아쉽게 패배했고 또 라이트급 챔피언의 호위무사를 자처했었는데 리벤지라는 명분도 있고 챔피언 대권에 도전할 수 있는 자격도 주어진 거 아니냐. 저번에 헌터 선수랑 설전하는 거 보면서 좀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온 것 같거든요. 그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불며든 것 같거든요, 정한국 선수가. 그래서 좀 머큐리 선수 언급하는 거, 콜아웃하는 걸 한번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